Tu cosa pensi di questa, questa cultura, questa azione coreani? Mhm.
음, 지난번 이야기하는 것처럼 한국 문화 중에서 믿음, 믿음 되게 있는 것 같다.
음. Mhm. 구독, 좋아요.
알람하고 댓글 부탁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 알레한테 그 인천공항에서 ti ricordi 캐리어 줄?
음,
음, 그 오늘은 그 캐리어 줄에 이어서 한국 카페를 보여줄 건데 그 카페에 이 한국인의 양심을 볼 수 있는 그런 사진들을 보여주려고 해요.
음,
그 사진을 알레가 보고 여기 이탈리아랑 한국이랑 문화적으로 좀 다른 점이 있는지 알아봐 줄 수 있어?
오, 음, 네, 저 카페 좋아요.
알레, 이 사진인데 이 사진 뭐 같아?
음, 테이블 위에 핸드폰?
이게 한국 사람들이 카페에 가서 자리를 잡는 그런 한국인들만의 좀 특이한 특징? 뭐 그런 거야.
아, 진짜요?
음흠.
핸드폰으로 자리는 잡는다고?
<laughs> 어, 어, 이거 화났어.
이렇게?
어, 어.
와,
이게 한국에서는 굉장히 흔한 일이야.
신기해요. 진짜 있을다고?
안 가져간다니까?
아, 여기 없어질 거야.
<laughs> 없어. 어, 없어 줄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여기 좀 위험해.
아, 이 사진을 보면 알래. 여기 보면은 La vedi piccino? 노트북, 맥북.
응,
우린 이런 식으로 이 비싼 맥북으로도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
맥북으로도?
어, <laughs> 맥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어.
와, 이거 신기해요.
음흠.
왜냐면 우리 커피 살 때 커피 서서 마셔요.
음흠. 음흠. 아, 커피 살 때 서서 마셔, 이탈리아.
응, 거의 서서 마셔.
맞아, 맞아.
그런 뜻이.
음흠.
그러니까 빨리빨리 마셔요, 여기.
아, <laughs> 오히려, 오히려 이탈리아가 커피 마실 때 빨리빨리.
어,
Noi lentissimo, piano piano con calma, eh.
이거 반대말이야.
어, 반대말이야, 진짜. 어, 반대가 있네.
아, 진짜.
이탈리아 커피 마실 때 빨리빨리 마시지.
너무 <laughs> 빨리빨리.
엄청 빨리 마셔. 뜨거운 걸 금방 마시잖아.
어, 왜냐면 이탈리아에서는 그 에스프레소 커피 유명해요.
응. 에스프레소.
여기는 이거 맞잖아. 어, 그 커피 진짜 음, 조금밖에 없어서 빠르게 차가워질 거야.
응. 조금. 맞아, 맞아, 맞아. 아, 커피가 지금 è poca, quindi diventa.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Uh-huh.
그러니까 빨리 마시, 마셔야 돼.
Noi beviamo molti americana, un po' più lunga, no?
음,
Quindi con calma, bevendo calma.
이것도 이거 빨리 빨리 마시면 이거 오, <laughs> 와,
<laughs> 게임 끝나죠. <laughs> 빨리빨리 마시면 여기 뒤집어집니다.
와,
네. 그래서 뭐 이게 진짜 한국과 이탈리아랑 이 문화가 너무 다른 것 같은데 한국은 è tutto veloce.
음,
Noi 국제번호 numero internazionale più 팔십이. 빨리빨리 <laughs> no?
<laughs>
otto 이가 veloce veloce noi. 근데 커피에서는 slow slow con calma. Invece Italia tutto slow slow però al bar caffè.
이거 진짜 반, 이거 반대로 진짜.
이건 진짜 반대. 알레, 그러면은 이탈리아 사람이 네가 봤을 때 이 한국에서 이런 식으로 카페에서 컴퓨터나 아니면 핸드폰 같은 걸로 자리 잡는 거 있잖아.
응,
Tu cosa pensi di questa, questa cultura, questa azione coreani? Mhm.
음, 지난번 이야기하는 것처럼 한국 문화 중에서 믿음, 믿음 되게 있는 것 같다.
음. 음. 아, 한국인, 한국분들의 믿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 진짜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으면 좋아할 것 같다.
음. 이탈리아 사람들은.
음.
어.
근데 여기 잘 안 될 것 같아.
여기 왜, <laughs> 여기는 왜 잘 안 될 것 같아.
여기 진짜 위험해서 걱정해야지.
아.
핸드폰을 아니면 컴퓨터 어, 가지고 칠 수 있어.
음. Ma perché eh, paese avanzato come Italia, perché rubano le cose del genere degli altri?
아, 외국인 많아서 핸드폰 음, 사람 없을 때 그 없어질 것 같아.
Quindi non italiani ma 외국인? 어?
한 번에 내가 안지도 있어서 거의 없어졌어.
아. 음. Tu?
어, 진짜.
왜?
커피 마실 때 한 번 그 사람 외국인이었어.
어. 어허.
내 옆에 와서 갑자기 말하기 시작했어. 말하는 걸 시작했어.
Subito così a parlare.
어, 그냥 어, 뭐해?
어. 네.
어, 그런 거. 뭐 하고 있어?
음.
어, 그 사람 책을 책으로 내, 헤, 내 핸드폰 위에 해서 이렇게 해서 책을 다시 잡을 때 없어졌어.
음. Nascosta. Ripreso. Come hai fatto a te? Hai preso dopo?
내가 미쳤어. <laughs> 미쳤어.
<laughs>
그냥 많았어. 왜냐면 바로 봤어. 갑자기 했는데 가, 갑자기 없, 어, 없, 없어졌는데 내가 친구 내 옆에 친구 있어서 이야기했을 때 그 친구한테 너의 핸드폰 어디야?
음. 어허. 어.
여, 여기 여기 여기였어?
Dove sta il cellulare? 어허.
이야기했는데 내가 볼 때 없어졌어.
어허.
바로 음, 딱, 딱 걸렸어.
Beccato.
그 사람.
딱 걸렸어, 걸렸어. 어.
그래서 그 사람 불렀어.
어허.
어, 저기 어디 간다고 생각해? 그렇게 얘기했어.
우와.
앉아.
Senza paura.
상관없어. 내, 내 핸드폰 잡아서 뭐, 뭐, 이거 뭐야.
어, 어.
그러니까 진짜 여기 안 그래. 여기 좀 위험해.
음. 아, il caffè si lasciò.
앉아도 조심해야지.
앉아도 조심해야 돼.
<laughs> 여기 그냥 이렇게 테이블 위에 있으면
그러니까 이렇게만 안, 여러분 정리를 하자면 알레 말은 그냥 내가 앉아서 이렇게 놔도 위험한데 <laughs> 이걸 이렇게 놓고 커피, 어, 커피, <laughs> 네, 커피 사러 가면은 더 위험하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진짜 우와. 음, 진짜.
Davvero successo questo. 아, 알레 그러면은 알레 그러면 이 사진은 어떻게 생각해? Questa foto è un caffè coreano, 한국 카페인데 여기서 무료 충전기를 제공해줘.
음,
Sarebbe caricatore gratis, no?
어.
Offre. Quindi praticamente io arrivo, ah, non c'è batteria, carico, bevo caffè, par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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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ndo esco prendo ben caricato.
근데 이거 무료예요?
이거는 무료로 봐야 돼요. Perché se vai al caffè e prendi caffè, no?
어, 응,
Che costa un bel po' in Corea. 한국에서 커피 마시면 꽤 비싼데 그거 마시면은 diciamo incluso nel servizio. 서비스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면 되지.
음. 근데 한국 커피는 비싼 편이에요?
음. 솔직하게 이거 지금 이거 visto sia Corea in Italia, no?
응.
어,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리자면 한국 커피가 이제 이탈리아 커피에 비하면 조금 비싸죠. Perché 이탈리아 ottanta centesimi, un euro, no?
나 비싸? 이거 내 생각인데 이탈리아에서는 커피 마실 때 첫 번째 서비스 거의 없어서
음. 어허. <laughs> 아, 돌 건데 <laughs> 서비스 거의 없어서 오케이.
그래서 싸. 문화야.
음흠.
그냥 아침 시작하는 거 필요 있는 거 맞잖아. 그냥 필요한 거야.
아, 카페에 필요한 거야.
아침에 아침에 내가 카페 있어야 돼.
아, giusto che serve.
근데 한국이 한국인 한국에서는 친구 많을 때 좋은 시간 보내고 싶을 때 그런 거 드라마 보니까.
음흠. 친구만. Allora, come fate a sapere questa cosa?
근데 아무튼 아무튼 <laughs> 그래서 좀 더 비싸서 비싸고
<laughs> K 드라마가 이렇게 영향력이. 예. 음. 음. 아, 분석 정확하다. 어.
서비스도 좋은 거 내 생각이야.
좋고. 어허. 야, 이거 알레 정확한 것 같아요. 생각. 나 이것도 몰랐어요. 저는 이런 생각할 줄 몰랐는데 의외의 반응을 또 보여주네 알레가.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제 이탈리아 친구 알레랑 같이 이 한국 카페 사진을 보고 알레의 반응도 보고 또 이탈리아 카페 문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저도 얼핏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었는데 알레가 이렇게 좀 정확하게 얘기해줘가지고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됐고 또 알레 그 카페 이거 책 덮어서 이거 가져가는 스토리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Usano questa tecnica M 이런 수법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으니까 혹시라도 예, 아직 영향을 뚫린 건 아니지만 혹시라도 이런 게 유럽에 자주 일어날 수 있으니까 좀 예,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